안녕하십니까. 2022년 3월 2일 수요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호세아 7장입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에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나도다. 그들은 거짓을 행하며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을 하고 밖으로 떼지어 노력질하며 내가 모든 악을 기억하였음을 그들이 마음에 생각하지 아니하거니와 이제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에워싸고 내 얼굴 앞에 있도다 그들이 그 악으로 왕을 그 거짓말로 지도자들을 기쁘게 하도다 그들은 다 가늠하는 자라 과자 만드는 자에 의해 달궈진 하덕과 같도다 그가 반죽을 뭉침으로 발효되기까지만 불일으키기를 그칠 뿐이니라 우리 왕의 날에 지도자들은 술의 뜨거움으로 병이 나며 왕은 오만한 자들과 더불어 악수하는도다 그들이 가까이 올 때에 그들의 마음은 간교하여 화덕 같으니 그들의 분노는 밤새도록 자고 아침에 피우는 불꽃 같도다. 그들이 다 화덕같이 뜨거워져서 그 재판장들을 삼키며 그들의 왕들을 다엎드러지게 하며 그들 중에는 내게 불을 짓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에 혼합되니 그는 곧 뒤집지 않은 전병이로다. 이방인들이 그의 힘을 삼켰으나 알지 못하고 백발이 무성할지라도 알지 못하는 도다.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들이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들의 하나님 여학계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도다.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아스르로 가는 도다. 그들이 갈 때에 내가 나의 그물을 그 위에 쳐서 공중의 새처럼 떨어뜨리고 전에 그 해중에 들려준 대로 그들을 징계하리라. 아이슬진저 그들이 나를 떠나 그를 갔음이니라 패망할 진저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음이니라 내가 그들을 건져주려 하나 그들이 나를 거슬러 거짓말을 말하고 성심으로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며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곡식과 새 포도주로 말미암아 모이며 나를 거역하는도다 내가 그들 팔을 연습시켜 힘 있게하였으나 그들은 내게 대하여 악을 꾀하는도다. 그들은 돌아오나 높으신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니 속이는 활과 같으며 그들의 지도자들은 그 혀에 거친 말로 말미암아 칼에 엎드러 지리니 이것이 애국당에서 조롱거리가 되리라. 아멘. 발장입니다. 나팔을 내 입에 댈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그들이 장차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 이스라엘이 주를 아나이다 하리라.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라. 그들이 왕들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들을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 그은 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사마리아여 내 송아지는 버려졌느니라 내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나니 그들이 어느 때에야 무죄하겠느냐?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라, 참 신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산산조각이 나리라, 그들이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킬리라 이스라엘은 이미 삼켰은 즉, 이제 여러 나라 가운데 있는 것이 즐겨 쓰지 아니하는 그릇 같도다. 그들이 홀로 떨어진 들나이처럼 아수르로 갔고 에브라임이 값주고 사랑하는 자들을 얻었도다 그들이 여러 나라에게 값을 주었을지라도 이제 내가 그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지도자의 임금이 지어준 짐으로 말미암아 쇠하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은 죄를 위하여 재단을 많이 만들더니 그 재단이 그에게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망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 그들이 내게 고기를 제물로 드리고 먹을지라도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여 그 죄를 벌하리니 그들은 내국으로 다시 가리라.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일을 잊어버리고 왕궁들을 세웠으며 유다는 견고한 성읍을 많이 쌓았으나 내가 그 성읍들의 불을 보내어 그 성들을 삼키게 하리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뚝섬 침례교회 세성전 건축 나라교회 성도를 위한 하루 세번 단일 작전 기도회입니다. 정교인 합심 중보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주여 죽, 죄로 죽게 된 저희를 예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능력으로 구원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믿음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지 못한 것을 용서 없어서. 아멘. 하나님 말씀 따라 살지 못한 것을 용서 없어서 아멘. 주여 대한민국의 유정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국민을 위해 일하게 하옵소서. 아멘. 남북한이 복음으로 통일되고 안보 경제 정치 위기를 극복하게 하옵소서. 아멘. 신종 코로나가 더 확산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게 하옵소서. 아멘. 주여 교육기관 자치기관 위원회 구역 부설기관 선과대와 찬양단의 부응을 주옵소서. 아멘. 다니 목사님과 교역자, 파송 선교사, 장로, 권사, 집사 모든 직분자들이 선언청지 같이 충성하게 하옵소서. 아멘. 새로 선출될 목사, 장로, 안수집사, 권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세워지게 하옵소서. 아멘. 좋은 교회, 건강한 교회, 위대한 교회, 거룩한 교회 되게 하옵소서. 아멘 주여 가족이 예수를 구주로 믿고 섬기며 부모를 공경하는 자녀 서로 사랑하고 순종하는 부부 자녀들 앞에 신앙의 멘토가 되는 부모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다음 세대들이 성경적 세계관과 가치관으로 시대를 분별하여 세상의 빛과 소금 되게 하옵소서 아멘 주여 세상적 건축 공사 과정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중공까지 사고 없이 진행되게 하옵소서 아멘. 모든 교우들이 하나되고 건축공사에 필요한 물질을 허락하시며 황금과 환경에 시험되는 교인이 없게 하옵소서. 아멘. 하루 세번 기도회를 통해 속사람의 성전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아멘. 주여 질병과 경제적인 어려움, 인간관계로 고통당하는 분들께 믿음으로 회복을 주옵소서. 아멘. 주여 병마를 이길 힘을 주옵소서, 병든자를 고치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